첫 번째로 주제 발표를 해주실 분은 대통령 정보과학기술보좌관을 역임하신 박기영 순천대학교 교수님입니다. 글로벌 수소 허브로서 여수·광양 발전 전략에 대해 발표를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교수님께서 무대 위로 올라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순천대학교 교수 박기영입니다. 한국 경제 성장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석유화학과 철강산업 중심의 여수, 광양 국가산업단지를 글로벌 수소 허브로 발전시키기 위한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중립 사회를 위해서 수소가 가장 필요한 분야는 중화공업 분야입니다. 카벤디시가 발견한 인화성 공기인 수소는 산소와 반응해서 물을 만들기 때문에 라부아지에가 hydrogen, 즉 수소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수소를 이용한 내연기관이 1804년에 발명되었고 또 물 분해 후 생성된 수소가 산소와 반응해서 전류를 생성시키는 연료전지도 1839년에 개발되어서 소형 객차를 작동시켜 열, 빛, 전기 등이 상호 전환됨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계적인 발명품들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했고 산업혁명의 결과로 화석연료의 사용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기습적인 폭우, 대홍수, 최악의 산불로 전 세계가 기후변화를 넘어 지금 기후위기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산화탄소의 급증으로 홀로세 다음에 새로운 지질시대로서 1950년부터 인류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기후변화로 인한 피해가 덜한 온대 지역에 위치한 한국이지만 한국도 역시 기후위기에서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의 기온은 1980년에서 2000년까지 20년간의 기온에 비해서 최근 10년간 0.9도씨가 상승했습니다. 최근 10년간 폭염 일수와 열대야 일수도 많이 증가했습니다. 파리 기후변화 협약에서 산업혁명 이후 2100년까지 기온 상승을 1.5도씨로 유지하기로 한 것에 비교해보면 한국의 기온 상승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한국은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고 선언하고 법률도 제정한 결과 온실가스 총 배출량은 최근 다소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제조 비중이 높은 에너지 다소비형 산업 구조를 갖고 있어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쉽지 않은 결과로 산업 분야의 배출 비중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 감소에 대한 국제사회의 강제력은 탄소 국경 조정제도, RE100 등을 통해 기업에게 부여되므로 기업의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산업 분야의 온실가스 감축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중화학공업이 밀집되어 있고 2000년대 이후 제조업의 성장이 크게 성장함으로써 전력 수요가 높은 여수와 광양의 남해안 남중권 등 화력발전소가 많아서 우리나라 온실가스 배출의 15.3%를 차지하고 있고 전남과 경남을 합친 남해안 지역은 18.9%로 온실가스 배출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남해안 남중권의 전력 생산은 주로 화력발전에 의존하고 있어 전력 생산 비중과 온실가스 배출 비중이 유사합니다. 따라서 전력 생산을 위한 탈석탄이 강력하게 요구됩니다. 전라남도의 에너지 전환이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라남도 도민은 기후위기 대응에 동참하고 넷 제로를 달성하는 데 앞장서는 세계 시민이 되고 싶습니다. 또한 전라남도, 즉 국가의 핵심 산업을 책임지고 있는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국제 경쟁력을 확보하면서 신규 고용이 창출되어야 합니다. 이에 올해 윤석열 대통령은 유엔 연설에서 무탄소 연합 결성을 제안하면서 신재생, 원자력, 수소 활용을 강조했습니다. 최근 교황과 유엔 사무총장 등을 비롯해서 국제사회에서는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실질적인 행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가나 기업의 그린워싱에 대해서 강도 높은 비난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들이 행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최근 앨 고어 미국 전 부통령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데요. 세계 기후행동 리더 교육을 한국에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참석했었습니다. 산업 분야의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수소에 주목하게 됩니다. 에너지 운반체로서 수소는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에너지 단위당 무게는 가벼워 용도가 다양하지만 부피가 커서 압축을 해야 하므로 비용이 많이 듭니다. 수소 운반을 비롯해서 탄소 포집과 저장 및 활용, 즉 CCUS 등 해결해야 할 기술 분야가 아직 많이 남아있고 그래서 또한 기회도 열려 있습니다. 수소의 종류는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하여 물 분해를 통해 생산하는 그린수소, 탄소를 포집하면서 천연가스로부터 생산하는 블루수소, 탄소를 포집하지 않는 그레이수소, 원자력을 에너지원으로 이용하여 물 분해로 생산하는 핑크수소 등이 있습니다.
수소 경제에서 개발되고 있는 분야는 수소 저장 장치, 액체 수소를 운반하는 선박과 트럭, 파이프라인 등이 있습니다. 수소를 사용하는 분야로서 가장 많이 개발된 실용성이 높아진 분야는 석유 정제와 암모니아 생산 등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분야는 중화학공업이고요. 수소 자동차 등의 교통 분야는 현재 태동 단계입니다. 또한 앞으로 향후 널리 활용될 전력 생산은 우리 지역에서 많이 필요한 분야인데요. 수소 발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력 생산이 필요한데 이 분야는 아직 발달이 덜 된 그런 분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향후 수소 사용 분야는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2022년 대비 10년 후에는 수소의 시장 가치가 2배로 늘어날 것이며 특히 개질수소, 즉 그레이 수소의 생산 수율이 높아 이 방식의 사용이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특히 아시아 지역에는 한국과 일본이 매우 큰 수소 수입국이 될 것입니다. 2022년에 수소 생산 방식은 개질 수소가 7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1년 수소 생산을 위한 원료로 61%가 천연가스이고 석탄이 19%이지만 수전에는 0.04%에 불과하고 탄소 포집 장치를 갖고 있는 블루수소는 1%도 채 안 됩니다. 수소 사용 분야도 석유 정제, 암모니아와 메탄올 생산을 위주로 이용하고 있으며 철강 생산에는 5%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2050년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현재보다 6, 7배의 수소가 더 필요합니다. 특히 주로 수소 사용이 증가할 분야는 미개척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선박과 철도 등의 교통수단에 이용하는 것, 철강 및 발전, 아까 발전 말씀드렸는데요. 수소 발전, 그리드 등 이런 분야인데 우리 지역의 수요가 많은 분야입니다. 한국, 중국, 일본이 위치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수소 수요가 특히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현재는 중국에서 개질 수소를 집중적으로 생산하고 있어 전 세계 평균 수치보다 아시아에서의 개질 수소 비중은 10%가 높은 편입니다. 블룸버그의 자료에 의하면 2023년 한국의 개질수소와 블루수소 생산 비용은 기술 선진국들에 비해 다소 높지만 크게 차이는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수소 생산 비용은 전 세계 모든 국가에서 다른 수소보다 비용이 두세 배 이상 월등하게 높았습니다.
특히 한국은 그린 수소 생산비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2030년을 예측한 자료에서 보면 여러 국가에서 그린 수소 생산비가 크게 낮아져서 개질 수소보다도 낮으며 기술 선진국 대부분의 국가에서 그린 수소가 블루 수소보다 생산비가 낮아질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그린 수소와 블루 수소의 생산비가 비슷해지겠지만 개질 수소보다는 그린 수소가 1.5배 비용이 높았고 수소 생산비가 세계에서 가장 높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일본도 한국과 수소 상황은 유사합니다. 골드만삭스의 분석에 의하면 일본은 그린 수소를 호주에서 암모니아로 수입했을 때 가장 경제적이라고 합니다. 한국도 일본과 유사한 상황일 것입니다. 산업 구조적 특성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수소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이며 많은 양을 크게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으므로 글로벌 수소 산업의 핫스팟이 될 것입니다. 이에 한국은 수소 수입 국가로서의 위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세계적인 오일 허브로서 세계의 주요 석유 및 석유 제품 거래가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현재 항만의 디지털화를 통해서 효율성을 높이고 있고 수소 및 LNG를 접목한 저탄소, 암모니아의 잠재력 등을 비롯해서 아시아 탈탄소화에서의 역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수소 수요가 집중되어 있고 디지털 활용이 뛰어난 한국과 일본 지역에서 이제 여수 광양의 광양만권이 글로벌 수소 허브로 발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수 광양 국가산단이 탄소 중립 산단으로 재창조할 수 있도록 기후위기 시대, 에너지 대전환의 시대의 광양만권을 글로벌 수소 허브로 발전시킬 것을 제안합니다. 수소의 생산, 운송, 저장, 소비, 경매 및 금융상품 등 다양한 요소들을 통합한 플랫폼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수소은행을 설치할 것을 제안합니다. 현재 EU에서도 논의 중에 있습니다. 지역 기업들이 수소 경제에 앞장설 수 있는 협력을 위해서 남해안 남중권 저탄소 협약을 구축하고 COP33 유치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글로벌 수소 허브 및 기후기술 프로젝트를 구축하고 이 공유제와 통합발전소를 통해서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법이 곧 시행될 예정인데요. 이 법을 적극 활용하고 기업의 RE100과 무탄소 전환을 적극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수소 경제로의 전환에 전라남도, 남해안권이 빠르게 참여해서 수소 경제의 글로벌 중심지로 재창조될 것을 희망해 봅니다. 세계에서 가장 녹색으로 성장하는 지역 여수와 광양, 전라남도에서 탄소 중립의 미래를 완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감사합니다.